왜 갑자기 변했을까?
그러니까.
그게 그것만 알면 되는데.
어쩌다가
뭐지?
집에 와도 없이 술 먹고 엄마는 건강에 핸드폰만
그렇게 그리웠던 엄마가 이렇게 아파서 망가져가는 모습 보면서 어떻겠어요.
얘가 너무 착하다, 그치?
네.
너무 착해. 너무
엄마가 저를 위해 직접 김치찌개 해주셨던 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로 기억하고 있어요. 제 인생에서 제일 행복했던 그때가 그리웠었어요. 오월 이십사일로 기억하고 있어요.
저 날짜가 세상에, 아유.
행복했던 그때가 그리웠었어요.
어디로 갔나 보세요. 엄마랑 싸우고 나가서.
갈 데가 있을까?
이 모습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
아직 어린애가 도대체 무슨 그렇게 죄를 져서.
그 엄마랑 이야기하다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제가 제일 좋은 공간으로 갔었어요.
다시 투! 왔어?
네, 안녕하세요.
다시 투! 옷 갈아입고 나와, 지현아. 앞손 훅.
어,
운동으로 푼다.
아유, 진짜 이 친구 훌륭한 친구다.
음. 헉, 그래도 여기 와서 웃어요. 처음 웃는 거 봤어.
어, 박수 쳐주고 싶다 진짜 이 친구는. 엇나가지 않고. 응?
아우, 되게 훌륭한 친구네.
멋있네.
삐뚤게 될 수 있거든요. 엇나갈 수 있는데.
슬픔의 에너지를 운동으로 다 해소하고 있었구나.
예전에 운동을 하려고 했었다가 안 하고 나서 지금
네.
아.
올해 다시 온 거잖아.
그때 엄마 좀 아픈 것도 있었고.
아, 지금도 계속 편찮으셔?
지금은 전보다는 좀 괜찮았는데 근데 그 엄마 때문에 그 학교에서 조퇴하는 일이 너무 많아요.
아유, 왜 조퇴를 까지?
왜 조퇴를 해?
조퇴를 한다고?
왜?
우울증 약 때문에 이 주에 한 번씩 상담받으면서
같이 가려고?
근데 어쩌다 한 번씩 도와달라고 너한테 말할 하지.
엄마가 길 가는 게 좀 어지럽고 해가지고 전에도 한 번 쓰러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저보고 혹시 모르니까 같이 가달라고.
아유, 진짜 저 효자다, 효자야.
조퇴시킨 다음에 병원 갈 때도 병원 끝나고 오면서 술 사오고 매번 시켰어요.
술 사서 들게 하고.
짐꾼이야 뭐야. 아.
지속돼가지고 자연스럽게 그냥 술 사러 가는 걸 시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허용이 잘 안 된다 해가지고 이제
음, 애를 조퇴를 자꾸 시켰구만. 경고 통지도 받았어요.
너무 많이 조퇴되면은 이게
열여섯 번을 했어. 아우, 한 달에 반을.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엄마가 술 때문에 저렇게 조퇴시키는 게 많이 불편했어요.
어.
계속 조퇴시키는 거야. 엄마가 뭐 필요한 게 있을 때마다 조퇴를 하는 거야.
졸업, 학교 졸업 못할 수도 있어, 저러면. 출석 일수가 빠지거든요.
아휴.
아휴, 진짜 걱정스럽다 정말.
아휴.
그리고 제가 시설에 있었을 때는 교육이랑 학교는 잘 갔는데 이제 엄마한테 오니까 이제 학교 다니, 잘 다니지도 못하고 좀 불만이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어머니하고 있는 게 더 좋은 건지 아니면은 다시 뭐 시설로 가서 시설에서 생활하는 게 더 좋은 건지 너가 느끼기엔 어떤 것 같아?
진짜 마음이 궁금하네요.
그 시설에 있는 거는 그냥 학교 다니고 해서 좋은데 또 엄마한테 왔는데 또 떨어지는 건 또 싫은데
음.
어.
이제 이게 계속 지속되다 보면은 또 힘드니까
예.
아,
제가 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아, 어떡해 그런
그래.
아니 이제 걱정이 또 되고.
엄마래도.
엄마도 보고 싶고, 가족이니까.
예.
그러니까 엄마니까.
음, 시설에서는 엄마랑 가끔 가다가 만나다 보니까 그냥 엄마가 돌아갈 때마다 음, 보고 싶었던 것도 있고 엄마 보고 가지 말라고 기도 했었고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어. 아, 세상에.
에휴.
제 엄마 만나는 날을 계속 기다렸던 것 같아요.
얼마나 보고 싶었겠어요.
이거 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도대체.
얼마나 그, 그날을 기다렸겠어.
처음에는 좀 많이 좋았는데 가면 갈수록 서로 생활하는 것도 안 좋고 해가지고
왜 갑자기 이렇게 변했을까?
그니까. 어?
그게 그것만 알면 될 텐데.
어쩌다가 이렇게 됐어. 응?
힘들어 이거. 그래서 집에 와도 제 술 먹고 엄마는 그냥 나는 핸드폰만 하는데
그래, 그렇게 그리웠던 엄마가 이렇게 아파서 망가져가는 모습 보면서 어떻겠어요, 아들이.
애가 너무 착하다, 그지?
네.
너무 착해.
너무, 너무 성, 성품이 너무.
엄마가 저를 위해 직접 김치찌개를 해주셨던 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로 기억하고 있어요. 제 인생에서 제일 행복했던 그때가 그리웠었어요.
오월 이십사일로 기억하고 있어요.
저 날짜를 기억하고 있어,
날짜까지
인생에서 제일 행복했던 그때가 그리웠었어요.
세상에. 아유.
날짜까지 기억할 정도로 행복했구나. 응.
그 엄마가 안 달라지면은 같이 살기 힘들 것 같아요.
아, 속상하다, 진짜. 어떡하면 좋니, 아유.
아이고 참, 저 아이가 무슨 죄가 있다고.
그러니까 아유, 열다섯 살이면 너무 어린 나이인데. 아유, 참.
음, 저걸 저렇게 덤덤하게 얘기하기까지 저 속이.
아, 큰일 났네.
와, 어떻게 해야 되지?
자, 하여튼 뭐, 아. 김치찌개 엄마가 해준 요리 그 먹었던 날짜를 기억하는 아들의 마음이 어떨지. 아, 참 저희 굉장히 충격을 받았는데 이제 본인의 모습을 제삼자 입장에서 정민 씨 봤잖아요.
네.
뭐 아들 이야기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어요?
좀 많이 망가졌다고.
본인이
네. 지켜야 할 걸 못 지킨 것 같아요.
지켜야 할 건 못 지키고 있는 것 같다고?
근데 아들이 저렇게 소중한 아들이 저렇게까지 싫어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술을 마시게 되는 이유가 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그런 게 있어요?
진짜 뭐 다른 이유가 있어요?
사실 아들이 한 명 더 있는데,
헉, 아들이 한 명 더 있어요?
네. 헤어지고 나서 결혼을 하게 돼서 아기를 낳고 백 일도 안 돼서 이혼했는데 너무 보고 싶어서 계속 먹고 있어요.
아.
근데 정민 씨 하나 물어볼게요. 술이 그렇게 좋아요? 술이 좋아요? 아들이 좋아요?
아들이 좋아요.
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음?